안녕하십니까, 제이티타는 엽대리. 오늘 이제 출고기 차량인데 저희가 출고했던 차량이랑은 조금 또 달라요. 뭐가 다르냐, 이제 얘는 또 스포츠 모델. 이제 오늘은 스포츠랑 차이점 그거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영상을 좀 켰고요. 일단 전면부 보시면 북미형 범퍼는 들어간다. 하지만 그릴은 이제 기존에 그릴이 들어가 있어서 요거는 뭐 교체하는 거 큰 비용이 들진 않으니까 전화 주시고요. 요거 여기 범퍼, 여기가 블랙 유광으로 멋스럽게 들어간다는 점, 그리고 요거 블랙 뿔이 들어가 있다는 점. high top fender가 들어가는 이제 루비콘 모델, 그리고 사하라 같은 경우에는 low top 그대로 들어가고 있는데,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분들이 좀 튜닝을 하시거나 나한테 맞게끔 꾸미려고 스포츠를 보시는 분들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high top이 아니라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요거는 전화 주시면 안 돼요. 너무 비싸요. 개인 돈으로 하시 엄청 비싸요 이거. 그리고 밑으로 보면은 휠이 좀 달라요. 근데 이게 휠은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좀 예쁜 것 같기는 해요. 컬러감도 무광이랑 블랙이랑 중간에 느낌 완전 블랙이 아닌 그레이 톤, 휠하우스라든지 이런 플라스틱 소재랑 일체감이 좀 좋다. 좀 아쉬운 부분은 타이어, 기본 타이어가 들어가는 거 이사오에 칠오, 십칠. 십칠이면은 휠 사이즈는 동일한 거라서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타이어들 있잖아요, 루비콘에 들어가 있는 걔네들이랑 똑같은 인치를 쓸 수는 있어요. 근데 삼십오까지 가면 힘들고 삼십삼까지 그 정도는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다. 이제 사하라 디자인이나 루비콘 디자인은 락 레일이 있거나 요 발판이 있거나 한데, 스포츠 모델은 요 발판이 아예 제외돼요. 근데 이제 발판이 제외되는 만큼 차량 금액도 떨어지는 그런 좋은 효과가 나고, 어차피 출고하실 때 문의해 주시면 깨끗하게 순정 스타일에 맞춰서 출고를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간지 개박살나는 주유구, 이게 이제 미국 감성. 이제 출고하고 뭐 상담도 하고 하면서 느끼는 건데, 시트나 아니면 기능이 뭐 조금씩 빠져 있기는 해요. 조금 아쉬웠던 거, 코리아 쪽에서 요런 거는 좀 해주면 얼마나 좋은가. 블랙박스 선이 없습니다. 워셔액 노즐이랑 전기장치 배선은 있는데 블랙박스가 없어요, 후방에.
어.
이게 사하라랑 루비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 뜨거운 거랑 소음 잡아줄 수 있는 직물로 돼 있는 그런 커버가 있는데 얘는 커버가 없어요. 보통 작업을 후방으로 할 때는 커버 안쪽으로 배선을 다 밀어 넣은 다음에 여기다 설치를 하는 건데 얘는 그거를 밀어 넣을 곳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저는 솔직히 좀 많이 아쉬워요. 그래서 아마 뭐 요런 라인 타서 집어넣거나 집어넣어서 뭐 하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후방 카메라 설치를 하려면 요게 제일 저는 좀 아쉬워요. 외국 기준에서는 뭐 필요 없다 느낄 수 있는데 우리는 또 한국 사람이잖아요. 블랙박스가 필수인 나라고. 그런 것 때문에 좀 아쉽고, 스포츠의 다른 점, 안쪽 내부는 다 페이스리프트 된 이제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 다 들어가고 에이씨씨, 앞차, 차간 요거 됩니다. 그리고 여기 블랙 계열로 들어가는 게 이렇게 이제 그레이 계열의 직물로 들어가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게 요거 커버. 이런 위쪽 커버 있잖아요. 블랙박스 저게 이제 못 타냐, 이거 사고 나면 어쩌냐, 다 가능은 해요. 어차피 이 위쪽에 붙이는 그 직물 커버도 다 팔아요.
음,
그거 작업하고 배선 작업까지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랑 비슷한 컬러의 이제 그레이 직물 시트가 들어가 있고, 어느 분들은 직물이라 뭐 안 좋다, 누구는 직물이라 좋다 그러는데 이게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여름에 반바지나 이런 거 입을 때 솔직히 직물이 좋은 건 가죽 시트에 살이 안 달라붙어요. 그리고 여성분들 뭐 치마 입고 탄다, 훨씬 편해요. 여성분들 이렇게 앉아있으면 남자도 똑같이 반바지 여기 이제 뒤쪽에 자국 다 나잖아요.
맞아요.
그런 게 확실히 좀 적어요. 그리고 찐덕찐덕 달라붙는 것도 없고 그런 거 좀 차이가 있고, 스포츠는 전동 시트가 없다는 거, 직물 시트니까 가성비가 좋고 디자인을 내 멋으로 꾸밀 수 있는, 유리는 고릴라 글라스, 고릴라 글라스가 들어간다는 거, 여기 고릴라 글라스. 그리고 똑같이 뒷열도 직물 시트다. 해외에서는 직물 시트를 좀 선호를 하더라고요. 오프로드 뛰거나 물에 젖거나 진흙이 묻거나 했을 때 이런 거 닦는 거 용품 이용해서 닦으면 편하다고 해서 해외에서 좀 오프 뛰시는 분들은 직물을 선호한다라고 좀 들었습니다.
음, 아,
저는 여기 보면 지퍼 요거 벗겨서 빨래도 해도 괜찮아요.
음,
예. 뭐 다른 거는 뭐 크게 달라지는 건 없어요. 차량 가격이 칠천이백칠십만 원. 이십사 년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고가 없어요. 판매가 다 됐고, 이십오 년식 스포츠 모델로 했을 때 칠천이백칠십만 원, 거기서 할인 들어가면 육천 중후반대 그 정도에 구매하셔서 그릴 바꾸고 도색하실 분들 도색하시고 타이어 바꿀 사람 타이어 바꾸고 위에 직물 커버해서 블랙박스 작업하는 거 요렇게 해도 파워탑 루비콘 금액이 안 나와요. 요렇게 다 작업해도 육천 중반에다가 뭐 대충 그냥 천만 원 친다고 쳐도 칠천 중반이면은 웬만한 스타일은 다 만들 수 있고, 뭐 거기서 조금 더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은 직물 시트가 싫다, 가죽으로 요즘에 여러 가지 컬러 많이 하잖아요.
음.
천만 원에서 천 몇백만 원 초반 사이면 그냥 완전 풀 커스텀으로 만들 수 있는 금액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맘대로 꾸미고 싶다라는 거, 편안하게 너무 금액에 대한 부담을 느끼고 싶지 않다 하시면 저는 스포츠도 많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항상 많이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요번에 캠핑도 갔다 왔는데 그 영상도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안녕.
Moving on along was what felt right. 'Cause we were never meant to be. Dum dum da dum day.